네, 처음 타요. 응. 여행을 동남아 여행하면 배지 이렇게 타야지. 여기 비토 삼각주로 가는 투어인데 가이드분 얘기해 주시기를 여기 메콩 강은 여섯 개 나라를 거치기 때문에 거쳐서 제일 끝머리에 있는 국가가 베트남 이래요 그러니까 태국 라오스를 거쳐서 물이라서 웬만하면 강이안 좋은 성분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먹지 말라고 하네요. 뭐 먹을 일은 없긴 한데 가끔씩 수영하는 분이 계시는데 좀 권하지 않는다고 제발 수영 하지 말라고 하네요. 뭐, 저는 뭐, 처음부터 수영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저랑은 관련이 없는 말이죠. 근데 그나저나 여기, 여기 너무 이쁘다. 아, 이게 두리안 나무구나. 너였냐? 너가 그, 나를 해적왕으로 만들어준다는 두리안이냐? 나도 이거 먹으면 팩 있을 수 있나? 근데 그나저나 여기 너무 이쁜데요? 찢었죠 한번 찍어주고. 아 날씨 오졌다 진짜 미쳤어. 너무 좋아. 공기 좋고 물 좋고. 그 방금 가이드 분께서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여기는 포멜로 포멜로 포멜로라는 과일을 생산하는 밭이래요. 여기서 점심을 먹을 예정이라고 하네요. 모뭐 줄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Hello? 어? Yeah? Oh, can I sit here? Yeah? yeah. yeah. Where are you from? j a p n Ah, Korean. Oh. Oh. The guy t o l Uh, the guy told me juice is exclude. We can We need to buy. Uh, this is not free, but the the guy, uh, strongly recommend this juice. This is really famous local juice. Then I want to eat this one. Thank you. you went 20 uh, I uh, just walking straight. Okay. 어, 이게 포멜러 주스라는 거래요. 여기 와서 꼭 먹어보라는 건데. 근데 되게 가격 보면, 딴건다 2,500, 2,500, 2,000, 2,000 이런데, 포멜러 주스만, 이거 2달러야. 되게 비싸. 근데 여기 와서 제일 많이 먹어보래요. 여기 미토강 와서 이걸 안 먹으면 온게 아니래요. 들어와서 시키긴 했는데, 음, 뭐다 가지긴 한데, 먹어봐야지 뭐. Thank you. 음. 어, 이게 투어 비용이 포함된 가격이래요. 음. 괜찮은데요? it? 겠 a 니다 d a 나바나나 있어 여기서는 무엇을 하는 곳인고 여기도 먹는 곳인가? 아, 뭐 체험하는 곳인 것 같은데? 아, 체험하는 곳이구나 코코넛 냄새 달달하다, 냄새 먹는 거주잖망 먹는 거 아, 코코넛 캔디구나 y o want y o u p r e d a t in ho chi minh city also have very expensive 아, and o n h o w much is one piece 30000 vietnam dong 30000 35 30, 30, you five, get one is in a total 0 0 0 0 i 저기 남자분들 이고 있는 저 비닐 저거는 50 그러니까 2500원 이거는 1 5 0 0원 네, 이게 호치민 시티에 가면 비싸진데요 어, 가이드 분께서 엄청 친절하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호객행위 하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고, 다른 여행사에 가면, 다른 여행사에서 나온 가이드 분들은 후기를 읽어보니까 엄청 강렬한데요, 강매를 하고. 하나 팔 때마다 이제, 개런티를 받으니까 엄청 호객행위 하는데, 여기는 진짜 조금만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호객행위를 하는 곳이 아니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뱀도 만지게 해주나봐.

Oh come here baby! <laughs> ah. Oh, this is you you want to give Oh, he's really happy! <laughs> <laughs> so, we have around to 20 minutes from here uh, four people for one bow when you lock, uh, step on the uh, get on the bow partner okay four people for one bow <coughs> Can I, can I get the cat? thank you. let's come back our country hmm? come back to our country no we uh, must play a little bit keep house <laughs> Legenda